카카오 얘기 좀 해볼까요? 우리 앞서서 카카오 얘기할 때 목표가로 13만 원 선 제시해 주셨잖아요. 지금 12,900, 12만 9,500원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조금 더 갈 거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좀 지금 구간에서 수익을 챙겨볼까요?
목표가 지금 500원 나왔잖아요. 한 틱.
아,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한 틱.
왠지 조금 더 상향 조정하지 않을까?
아, 뒤도 안 돌아보고 매도입니다.
얄짤없는데?
네, 얄짤 없습니다.
왜요?
지금 수익이 제가 10만 원대 초반대 얘기했는데요.
왜냐면
카카오로. 네이버도 70만 원 초반대 얘기했고, 카카오도 지금 10만 원대 초반대 얘기하고서 할아버지 같은 종목이기 때문에 은행 이자보다 높은 수익률을 추가하시려면은 13만 원, 12만 5천 원대 타겟 잡고 목표로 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이번에 은산분리 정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갔을 때 목표 주가 상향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13만 원까지 이제 말씀을 좀 드렸는데, 단번에 지금 말씀드린 이후에 지금 거의 8% 가까이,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거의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8% 가까이 수익률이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예,
근데 최근 들어서 기관도 더 사고 외국인도 사면 더 갈 만한 종목인 거 아니에요?
외국인과 기관들에게 개인들이 물량 폭탄을 한번 매겨야 된다라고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결국 이제 민주당 쪽에서 이번에 이제 은산분리 정책에 대한 부분들 8월 안에 처리하겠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페이의 고성장적인 부분들, 하반기에 긍정적인 모멘텀이 계속적으로 지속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 되겠고요. 특히나 이제 카카오페이의 거래대금이 빠르게 증가를 하면서 2, 4분기에 4조 원을 돌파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제 시장을 선도하려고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결국 이제 카카오페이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카카오은행 뱅크에 대한 부분들, 또 하반기 어떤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결국에는 실적 기대감이 있는 그런 부분들이었고, 최근에 이제 저는 이제 삼성페이를 한번 몇 번 써봤거든요. 혹시 핸드폰으로 결제해 보셨나요?
네, 저는 주로 삼성페이 있어요.
아, 쓰시죠?
아예 지갑을 안 가지고 다녀요.
그죠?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용을 안 하다가 굉장히 편리해서 많이 좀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같이 정말 조금 무뎠던 사람들도 지금 많이 전환을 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러한 관점에서 본다면은 카카오페이나 삼성페이나 뭐 결국 이제 휴대폰 결제 시장에 대한 부분들이 좀 확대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 지금 거래량이 좀 증가하고 있는 부분들이 되겠죠. 13만 원대 거래량이 좀 증가하고 있는 측면들이 있는 부분들인데, 제가 봤을 적 제가 지난번에 언급드리면서 13만 원을 추천주로 언급드리면서 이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주봉 차트의 모습입니다. 자, 16만 8천 원대 쌍봉 구간을 터치한 이후에 16만 원대만 올라가면 음봉이 쭉 길게 나왔었어요. 그만큼 16만 원대에 대한 매물벽이 굉장히 많은 상황인 것 같아요. 다만 지금 계단식 하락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 올라가게 되더라도 이 계단식 하락적인 부분들이 단기적으로는 매물벽에 부딪힐 수 있는 구간대가 13만 원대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올라가고 오버슈팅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다만 그 max는 13만 3천 원대라는 거. 제가 봤을 때는 이 구간까지 기다리는 전략보다는 오히려 13만 원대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는 것이 오히려 지금 시장에서는 변동성 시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그런 포지션을 구축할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코스닥 시장이 또 하락 구간으로 들어오고 있죠. 거래소 지수가 0.7% 정도, 코스닥 지수가 0.4% 정도 굉장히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에서는 오히려 수익을 챙기는 것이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